안녕하세요. 대동부동산TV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발걸음을 대신해서 정직한 매물만 알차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 소음이 없는 아늑한 위치에 자리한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아름다운 전원주택과 경치 좋은 산세에 둘러싸여 봄이 되면 나무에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드는 단풍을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전원주택을 소유하고 싶어 하는데요. 전원주택을 찾는 가장 큰 이유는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과 가깝게 공존하면서 나만의 공간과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의 매물 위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위치이지만 주변 이웃분이 함께하기에 너무 적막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즉시 건축이 가능하도록 허가를 득하였습니다. 그리고 토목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가 도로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에도 전원주택이 곳곳에 지어져 있습니다. 현 위치는 전원주택 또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게 농막 설치가 가능한 위치입니다. 오늘의 매물 6m 폭의 포장이 잘된 마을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 막골이라고 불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대부도에서 가장 산세가 좋은 위치입니다. 경계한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1번 필지, 지목은 임야로 747제곱미터 226평입니다. 건축 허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토지 매입 후 즉시 건축 가능하고 건물 준공 후 지목 변경하시면 지목은 대지로 변경됩니다. 2번 필지는 도로입니다. 128제곱미터이고요. 38.7평입니다. 두 필지 합쳐서 총 264.7평입니다. 토지 모양이 네모나면서 끝쪽이 조금 올라가 있습니다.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아주 예쁜 모양의 필지입니다. 토지 방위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남향, 남서향, 남동향 어느 방향이든 주택 건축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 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대부도에서 가장 산세 좋은 위치에 자리한 전원주택지입니다. 그리고 대부도에서 평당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대부도에 저렴하면서 허가를 득하였고 산세 좋은 위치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토지 매물입니다.
경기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건축이 가능한 토지 226평, 도로지분 38.7평, 합계 264.7평입니다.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의 도시지역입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건축물 사용 승인 후 소유권 보존 등기하시고 지목 변경 신청하시면 지목이 대지로 변경됩니다. 건폐율 20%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용적률 80%입니다. 오늘의 매물 특징 및 장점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 허가를 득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대부도에서 정말 저렴한 토지이고 산세가 좋은 위치입니다. 세 번째, 즉시 건축이 가능하고 주택수 포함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주택수 포함되지 않게 농막 설치도 가능합니다. 평당 정말 보기 힘든 평당가입니다. 평당 85만원입니다. 매매가로 보시면 2억 2,500만원입니다. 대출은 60%까지 현토지 담보대출이 가능하며 이를 계산해 보시면 매매가 2억 2,500만원 기준으로 현금 9천만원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대부도에서 전원생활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 아늑하고 산세 좋은 위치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대부남동을 보시면 서울 및 수도권역이 물건지 기준 반경 60km 이내에 자리하고 있어서 차량으로 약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대교가 놓여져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수도권에서 아주 가까운 바다가 보이는 섬이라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높은 위치에서 오늘의 주인공 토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산들이 둘러싸고 있는 위치입니다. 사계절 변하지 않는 푸른 소나무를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주변을 보시면 여러 위치에서 주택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주변에는 전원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2차선 메인도로에서 진입할 수 있는 위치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빠르고 짧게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 진입로는 400m 정도 비포장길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진입하는 동안 아름다운 산속으로 가는 기분이 듭니다. 영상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곳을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입로 거리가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주변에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 진입로가 마음에 드셔서 이곳을 선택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 골프장이 보입니다. 골프장 이름은 아일랜드 CC입니다. 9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활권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지 주변에는 우사나 철탑은 없습니다. 주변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현재 주택 규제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토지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적은 금액으로 향후 시세 차익이 가능한 투자처를 찾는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요즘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